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의 마지막 날인 10월 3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사무엘하 본문도 마지막입니다. 사무엘하 24장 18절에서부터 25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예배를 요구하신 분입니다. 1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자, 직전에 있었던 사건은요, 다윗이 교만하게 인구 조사를 했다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요, 다윗에게 세 가지 징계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해주셨는데요. 다윗이 선택한 건 3일 동안 전국에 전염병이 도는 것이었습니다. 자, 하지만요, 단 하루 만에 무려 7만 명의 백성이 죽고 맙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차례가 됐을 때 하나님이 이 징계를 중단시키십니다. 무고한 백성들이 죽는 걸 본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 다시 바짝 엎드려 잘못했다고 빕니다. 자, 이에 하나님은요, 선지자 갓을 다윗에게 보내셔서 무언가를 요구하시는데 그게 바로 제사, 곧 예배입니다. 자, 죽어가는 백성들이 구원받는 유일한 길이 바로 예배였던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자, 하지만요, 어떤 사람은 이 무서운 죽음의 심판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이 고작 예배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자, 하나님은요, 예배를 드려라 라고 하는 이 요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예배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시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예배는요, 오늘 제게도 참 중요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저는 존엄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또 그분의 거룩하신 성품에 다가갑니다. 이를 통해서요, 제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이것으로 끝이 아니죠. 이런 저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도 되새깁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당신의 백성에게 예배를 요구하십니다. 이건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라기보다는 이에 앞서서 예배를 드리는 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잘 드리는 예배를 통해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더욱 든든해집니다. 이 때문에요, 저는 예배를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저의 삶을 예배에 맞춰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명령대로 예배드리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윗은 예배를 위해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때 심정이 어땠을까요? 분명 간절했을 겁니다. 그 제단을 쌓는 내내 다윗은 이곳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서 있는 여호와의 사자를 봤을 겁니다. 혹시 무섭지는 않았을까요? 또는 사자가 다시 움직여서 백성들을 다시 죽이기 시작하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에 불안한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또요, 제단을 잘못 쌓으면 안 된다고 하는 부담감도 있었을 겁니다. 자, 이런 이유들로요, 다윗은 정성을 다해 예배를 준비했을 겁니다. 제단이 다 쌓아지고 다윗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25절 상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자, 번제는요, 죄를 속하기 위한 제사이고요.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기 위한 제사입니다. 이 제사들로 다윗은 백성들의 구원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구했습니다. 자, 예배는요, 창조주 하나님께 대한 피조물인 인간의 반응입니다. 따라서요, 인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요, 예배 형식이 천편일률적으로 딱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형식에 관해서요, 하나님은 인간의 자유를 최대한 존중해 주십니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인간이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은 더욱 그렇습니다. 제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요, 저도 다윗처럼 정성을 다해 예배를 준비하고 드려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예배 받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자입니다. 25절 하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멘. 하나님은 다윗의 예배를 받으셨습니다. 그곳에서 드린 다윗의 기도도 들으셨고, 그리고 다윗은 거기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은요, 재앙을 멈추심으로 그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이런 일이요, 오늘 제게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간혹 삶의 자리에요, 큰 혼란과 어려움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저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다시 든든히 하라는 메시지와 함께 말이죠. 자, 그때는요, 만사를 제쳐두고 예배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지만요, 희한하게도 이럴 때 저는 꼭 반대로 하려고 합니다. 예배를 제쳐두고 만사에 집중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은요, 저의 예배 생활을 점검해야겠습니다. 혹시 요즘 저의 주일 예배가 그저 습관처럼 드리는 의례적인 예배인지 아니면 마음과 뜻을 다해 정성껏 드리는 예배인지 점검해야겠습니다. 매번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겠습니다. 나의 창조주, 나의 구원자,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겠습니다. 이를 위해서요, 늘 은혜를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예배를 통해 부어지는 하나님의 축복도 기대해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요, 저의 예배 생활을 점검하고 또 준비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배를 요구하시는 하나님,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준비하고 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습관적으로 드리는 예배, 또 만사 가운데 뒤로 제쳐지는 그런 예배, 그런 예배가 아니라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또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배 생활을 우선순위로 하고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제 스스로의 예배를 잘 점검하고 또 온전히 주님 바라보는 하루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